어?
아야.
가질 사람.
아야.
일단 한 명 더 있어야 돼. 자, 가질 사람.
아.
썩은 검! 그리고 썩은 물!
아. 아니, 일단 미리 하나만 주셈.
의 힘!
미리 제 거 하나 주셈.
알았어, 이리 비켜봐.
썩은 물!
자, 땅.
그렇지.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게이득 공짜?
어? 응, 못 죽이죠?
안 죽어.
죽어!
죽어! 너나 죽어!
잠깐만.
님들, 이거 세상에서 가장 큰 풍선 보실? 그냥 크기만 보여드림.
어, 뭔데? 봐볼래. 아, 나.
야, 다 무기 내려놔.
아니, 님,
확성기 하나만 기부해주세요.
보여줄 테니까 다 무기
님들은
님아.
내려놔.
이게 다이너마이트로 보임?
아, 아,
님들은 이게 다이너마이트로 보임? 이게 다이너마이트로 보임?
어, 어, 어?
세상에서 가장 큰 거야.
아니,
이게 다이너마이트로 보임?
접착제, 다이아, 그,
접착제 아니야. 풍선이야.
어차피, 아,
접착제, 접착제.
풍선이야.
확성기 하나만 주세요.
아,
확성기 하나만 주세요. 확성기 하나만 주세요.
응, 싫어.
확성기 하나만 주세요. 확성기 하나만 주세요. 확성기 하나만 주세요.
안 돼!
우와, 뭐야. 아, 뭐야, 이 사람 고추에서 빛나.
확성기 두 개도 좋고 세 개도 좋고 하나도 좋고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하나라도 주세요.
이야, 이 드릴은 이제 내 거야.
님들 제가 가장 잘하는 게 뭔지 아느냐?
엘리야, 엘리야, 예.
야야, 치즈볼, 치즈볼.
확성기, 확성기 주세요,
내가 뭘 잘하는지 아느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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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확성기.
어? 내가 뭘 잘하는지 아느냐?
샤이샤이마시.
보여주마. 어, 그건 아니야. 이렇게 하고, 일단,
덤벼라 진격거.
아, 이거 필요한 사람.
아, 아, 아,
아니, 야, 쟤 뭐야.
grappler는 필요 없어.
덤벼라 진격거 뭐야.
이렇게 만들어.
니만 공격하냐?
아, 아, 아니, 이거.
됐다.
님들 PVP 거실 분.
아, 너 너무 많이 먹었나? 과다 복용해가지고 너무 커졌는데?
덤벼, 덤벼 다.
과자 복용은 나빠요.
그 대신 거인 금지.
님들 원거리 한 명 vs 모든 사람
그들에게는 내 뼈.
무기, 어때?
덤벼봐.
땅 올림.
모든 사람 무기는 못 말임.
브로콜리 금지.
모든 사람이 원거리를 안 쓰고
이거 필요 없어,
저요!
근접전을 쓰고 나 혼자만 원거리를 쓰면 얼마나 강력할까요?
저요! 저요! 와, 로켓다. 이게 뭐지? 방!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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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응, 응, 디, 응, 응, 디.
응디.
올라가자.
이건
아, 로켓!
아, 꽐라입니다.
어, 덤벼.
나는 진격거가 아니고 진격건.
싸우고 싶은 분 스테이지 5로.
맞다, 다 가졌다.
꽐라.
안 와?
꽐라입니다.
커져서 큰 돈을 벌 거야.
님들 싸우고 싶은 분 스테이지 5. Come on.
꽐라입니다.
실버,
아니, 뭐고.
실버, 어? 저기 가자.
타타카해.
스테이지 5. 스테이지 5 가자고? 아이씨, 몰카 해야 되겠네. 스테이지 5로 그냥 갈
오케이.
아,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여.
테니까 다 오지 마라. 나 혼자만 갈 테니까. 이러면서 안 오네.
진격거랑 뜰
됐다.
어, 뭐야. 안 나와서 때 싸우는 거 반칙이지.
브름브름 빠따빔.
어쩔 TV,
인정.
RPG 아미.
아, 뭐고.
됐구만요.
뚝뚝뚝뚝. 내가 간다, 초록이가.
아, 뭐야, 피부파로 하는 거야? 나도 같이 와야지.
죽어라.
죽어라, 레드워치. 죽어! 필수. 레드워치만 죽입니다, 저는.
나 레드워치 아니야. 레도치, 레도치, 레.
아, 붐 브름브름 빠따빔.
님들아, 초록이는 이제 레드워치만 잡아요.
잠깐만요. 라이브 방송을 할 그거를 찾아봅시다.
레도치 치겠어.
일단 이렇게 붙여야 될 텐데.
아나테 가나 에와타시니카.
아빠, 나 그거 라이브 마이크로
Hello.
고맙다, 이동수다.
Thank you.
뽀큐라고.
Thank you.
아. 아. 아, 아. 아. 됐다고. 됐구만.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주고.
어라, 얘들 뭐하고 있어?
됐다.
따라와봐라. 멍청한 고양이와 상.
님들아, 얘 치료시키자, 얘.
야, 꽐라야, 뭐 하고 있어?
아, 지금 라이브 방송 준비 다 했어. 됐다.
라이브 할 거야?
잠깐만.
라이브 하고 있는데? 지금 라이브에 내 목소리 나오는 테스트 좀 해줄래?
저 무슨, 잘 있어라, 로스안젤.
라이브 어떻게 해? 그냥 유튜브로 지금 보면 되지?
꽐라 VR 치고 거기 내 목소리 나오나 한번 해줘.
형,
그거.
난 네 얼굴 봤어. 아, 지금 네가 네 얼굴로 지금 라이브를 하는 상상하고 있어.
잠깐만. 근데 나는 알바 아니죠?
라이브 지금 키고 있지?
라이브 키고 있지.
GT코리아로 가실?
GT코리아. 얘들아, 라이브 찍을 사람만 GT코리아 와라. 아니, 그냥 여기서 찍자. 그냥 굳이 나갈 필요 없잖아.
그렇네. Oh my god, 내 포키스틱.
내 목소리 잘 나와, 야치?
어, 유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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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슈, 어이,
조금 주죠.
내 목소리 잘 나오냐고, 라이브에.
어이, 어이.
Hi.
뭐야, 나다.
난 여기로.
내 목소리 잘 나와?
왜? 아까 놀릴 때가 뭐?
잠깐만, 보고 있어.
내 목소리 잘 나오냐니까?
뭐야?
왜?
야, 나 왜 멈춰있냐? 아,
내 목소리 잘 나오고 있...
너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님들아, 나 헤드셋 이상
안 나오는 거 같다고?
너 목소리 안 나와.
잠시만.
거예요.
됐구만. 이제 된 거 같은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돼야 돼. 아니면 라이브 망해.
아니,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그 약탈 신고함, 약탈 신고함. 너는 내가 약탈을 신고할 거야. 네. 응, 알겠어. 하나도 포고 스틱을.
야, 야치형 한 번 더 확인해 줄래?
배치 상태.
누가 나 라이브 목소리 잘 나오는지 테스트 좀 해줘. 누가 나 목소리 라이브 잘 나오는지 해달라니까?
어딜까?
와, 눈치 터졌네. 와, 나 눈치 터졌다, 진짜.
잘 치네.
누가 나 라이브 잘 나오는지 확인 좀 해줘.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Thank you, 코치. 다시니까. 빨라.
아, 뭔데? 야, 뭐 초록이 신고했어?
아, 뭐야.
뭐야? 야, 치! 아, 이거 바로 죽이는 건 좀 아니지.
여기서 죽이지 말라고 틀어야
레드 워터.
<laughs> 야, 나 초록이
브렘브렘 바카핑 그릉그릉 바카핑 브름브름 바카핑 그릉그릉.
내 김초록 덤비.
어제 아니야 기적이야.
꽐라 형 어디야?
피 가라고 말했지 넌 또 브라다 끼끼 다가리.
치킨 자기. 꽐라 형 어디 있어? 대체 왜?
아아 아아 됐다. 오케이.